알겠습니다.
근데 잘 땄네요, 오늘.
내가 뭐 먼저 먹어봐?
저 제일 조금.
먼저 먹어볼게 그러면.
야, 아까 먹었는데도 맛있어.
진짜
과일 같아.
누님!
아! 깜짝이야.
어! 우와! 오셨어요!
전복!
우와!
전복! 전복!
우와!
전복!
진경이 원더우먼 같아.
전복!
와, 대박!
대박! 우와! 우와! 전복이다.
와!
형 장난 아니에요.
대박. 역시 족장님이다.
역시 이만해요, 이만해요.
와,
삿갓조개만 잡았어.
나 이렇게 많이.
좀 잘 됐네요.
59마리 잡아서 여기 제작진하고 딜을 했어요.
제가 기막힌 딜을 했어요.
진짜?
뭐?
버터를 얻었어요.
예!
버터를 얻었어요.
예!
잘했다. 왜냐면은 저기 전복하면 버터잖아요.
맞아요.
버터구이.
진짜 맛있어.
쫙 익혀서 빼서 뒤에 내장만 딱 빼내고 먹으면 내장도 조금이야.
빨리 먹고 싶다.
이렇게 두꺼워요.
살이 이만해. 살이.
그러니까 살이 이만할 것 같아. 이게 다 이만큼이잖아. 여기 두께가.
맞아요.
버터구이.
버터.
들어갔다 왔거든.
삿갓조개.
재윤 형님이 예. 삿갓조개랑 고동.
삿갓조개도 약간 전복 맛이야.
전복 비슷하게 생겼다.
비슷하게 생겼어요. 근데 전복이 진짜
맛있게 생겼다. 이게 사이즈가.
뚱뚱하네.
진짜 많다.
구멍이 이렇게 뚫려서 삿갓조개.
대박이네.
오늘은 다 먹을 거예요. 삿갓조개고 뭐 이 전복이고 안 남기고 먹을 거예요.
소라다 몇 개 있어?
모래가 안 씹히니까.
그래.
바로바로 먹어.
와. 바로바로.
동만아 어때? 나 어때?
누나가.
어?
이거 뭐야?
아니 진짜.
이거 뭐야?
아! 갈비뼈!
와 진짜
분위기 산다.
인테리어 괜찮네.
원시부족 같아 진짜.
뭔가 좀 좋아졌지 분위기가.
확실히 인테리어가 너무.
우리
야, 고래뼈가 이렇게 두꺼웠어요? 이거 뭐야?
아니 진짜.
이거 뭐야?
아! 감자탕을 갖고 왔어.
뭐야?
누나 감자탕 우와.
이거 뭐야? 와, 누나 이거 뭐예요?
이거 어떻게?
이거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척추뼈 아니야 이거?
우리가 오늘 고래를 진짜 멋있는 고래를 봤거든. 이따 밥 먹으면서 얘기해 줄게 진짜.
나무야, 나무.
장난 아니었어.
삿갓조개를.
네. 저게 살아있나 봐. 에피타이저.
에피타이저로?
에피타이저로 삿갓조개를.
삿가스하고.
아니 불도 불이지만 저거 진짜 대박. 저거.
진짜 맛있어요.
내가 뜰게. 그럼 내가 회를 뜰게.
아, 지금 회로.
오케이. 자, 어제 내가 도마를.
와, 큰 거 봐.
우와, 진짜 크다, 진짜 크다.
두껍다 두꺼워 진짜.
우와, 진짜 크다.
아, 살아있어, 살아있어, 살아있어. 저 일식집.
일식집.
이라샤이마세.
일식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어서오세요. 야, 진짜 이거 정글에 와서 이런 전복회를 먹어볼 줄이야. 아, 완도도 아니고. 야,
건강해져서 가겠는데?
진짜 좋은데? 우리 사실 보면 어제 조개 먹고 이게 처음인 거잖아.
그치.
그 자연산 아니야, 자연산.
근데 색깔이 어쩌면 이렇게 하얘?
뽀얗죠?
어.
저 사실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전복.
엄청 비싸.
진짜?
어, 진짜로?
네, 저도 안 먹어봤어요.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자연산을 먹다니 처음부터.
야, 진짜 근데
아, 우리 너무 입맛 높아지는 거 아니야?
Yes.
파타고니아 실내 전복. 따라라라따. 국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근데 잘 땄네요, 오늘.
내가 뭐 먼저 먹어봐?
저 제일 조금.
먼저 먹어볼게 그러면.
야, 아까 먹었는데도 맛있어 보인다.
진짜.
과일 같아.
저 소리 봐.
진짜 맛있다. 달다.
나 이거 반 내가 먹을래. 입 잘 안 끊길 것 같아 왠지.
먹어봐 누나. 달다니까 진짜로. 원래 전복이 살짝 비린 맛은 있어 원래. 근데 이건 너무 달아.
나도 나 처음 먹어본데?
정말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죠? 익혔어요? 어.
아, 이게 자연이구나. 예술이었어요.
제가 전복회를 처음 먹는 거라서 오독오독 씹는 게 식감도 되게 좋았고 살짝 익은 무 먹는 느낌이었어요.
달지 마지막에 쫙 달지.
응.
드셔보세요?
맛이 어떠세요?
이거 진짜 맛있는데요?
로운아.
네. 이건 뭐예요?
로운이 해산물 진짜.
아, 다 회? 난 먹어, 너 먹었어.
와, 달다.
먹어도 먹어도 맛있어.
삭가 쪽에만 먹읍시다.
저거 완전
신선한 자연산 전복회로 가볍게 입맛을 돋우었으니 이제 삿가 쪽의 돌판구이를 한번 먹어볼까요?
아, 저 삿가 쪽에.
아, 저거.
다 잘라 먹어야 돼. 내장을 좀 버리시는
내장 버리고.
이게 내장이야?
네. 내장을.
와, 내장이 되게 많네.
누나는 요거 좋아할 것 같아.
나 소라 좋아해.
너무 맛있어.
드셨어요?
응? 소라 번데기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 맛있어. 이거야.
먹자마자
이거야.
이거야. 이거.
이거야. 이 맛이야. 딱 벌써 한 입 딱 묻는데 알겠어.
맛있.
맛있어. 제가 좀 그래요. 내 얼굴이 혀지 막 혀가 막 맛없어 막 맛없다 막 맛있어 막 맛있다. 표정이 듣자마자 표정이 나타나나 봐요. 제가 또 즉각적인 반응이 잘 일어나가지고. 이거는 버터 없어도 돼.
그래?
오.
그냥 달아?
짭짤하니 이게 간이 돼 있어요.
와, 이거 맛있다.
그 정도예요?
이 맛이야.
누나 이렇게 해줘야 되겠다.
난 이 맛이야. 이거 밑에 요거 잡고 요거 잡고. 그거 띄고 먹은 거야.
와, 띄는 거예요?
어.
섬세하게 잘해줘.
괜찮지?
맛을. 어때?
이거 진짜 맛있는데요?
그치?
버터 바른 것 같아, 진짜. 아, 진짜로.
그치?
진짜로?
그치?
진짜요.
에이, 뭘 버터.
그래. 아, 그래. 윤하고 나하고 잘 입맛이 비슷해, 지금.
진짜 지금까지 계속 통했었거든요. 근데 이건 진짜 맛있어요.
그치? 진경이 줄까?
소라 구분 종류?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
우와.
로운아.
진짜 버터맛 나, 안 나? 버터맛 나지?
너무 맛있지?
진짜로?
진짜 맛있다.
버터맛 나잖아.
너무 맛있다.
종민아.
버터 맛이 날 거예요. 맛있죠?
오징어 같아, 오징어.
오징어?
응.
이거야!
선배님 목소리가 한층 up되셨어요.
그럼 저희 이거 씻어볼까요?
둘이 그거를 씻어. 아.
초콜릿 이렇게 되는 거예요. 딱 맞으면.
좋아. 잘하고 있다. 와. 봐봐. 봐봐. 이렇게 했으면 쌤으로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수세미랑 칼로도 한번 할 수 있으니까.
네. 이 까만 거를 다 이렇게 긁어내야 되는 다 할 필요는 없어요?
거야? 살짝. 어느 정도만 짝.
와, 진짜 크다. 와, 이것만 먹어도 배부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상상 이상일 거야.
왜 그래?
왜
그래? 무슨 소리야?
비명을 지르는데요?
깔끔하게 말끔하게만 이렇게 좀. 이 정도만 돼도 충분해. 이렇게. 좋지.
오, 오빠 진짜 와, 진짜 깨끗해요. <laughs> 오빠 이거 거의 스케일링 수준인데.
깔끔하게
좋아, 진짜 깔끔하다.
그러니까.
진짜 굶어 죽진 않아요.
<laughs> 엄청 많다.
사장님, 씻은 것들 구울까요 이제?
아, 형님, 여기 깨끗이 씻은 거.
버터 선물 받았잖아.
예, 예.
그러니까 버터에다 싹 할 거면 슬라이스 쳐가지고
큰 거 골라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작은 거는 그냥 구워서 먹고.
그냥
네.
진짜 큰 거 갖다 드리죠. 와, 야, 그거 진짜 대박이다.
밥 한 공기 아니야? 밥 한 공기?
와. 너무 깨끗하게 씻었다, 진짜.
네, 너무 깔끔합니다. 그냥 바로 드셔도.
진짜.
내장 발라가지고 두껍게 딱 썰어서 냄비 기가 막히게 만드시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그치? 잘했습니다.
오, 좋다.
와, 파티다, 파티. 전복 파티.
잘 먹고 있어.
이건 진짜 파티.
전복 파티.
뷔페네요, 뷔페.
와.
서울에서 이렇게 먹으려면 돈이
그러니까요.
150?
그렇게나?
너무 올린 거 아니에요?
이거 버터 넣고 이제.
버터 넣고 가지고. 벌어주세요, 벌어.
제가 약속한 게 있기 때문에 그러면 버터를.
오!
예!
족장님 감사합니다. 그만, 이거를.
전복만. 어느 정도 넣어?
와, 대박이다.
현기증 와, 현기증.
<laughs> 이거 어떻게 하게요?
바로 먹네, 바로 먹네.
이거를 이제 소스로 뿌려 먹는다.
녹여?
와,
뿌려 먹는다고요?
부으려고 하는 거죠.
너무 좋아.
조금씩 조금씩.
가운데 너무 끓는 거 아니에요? 너무 끓는 거 아니에요?
이거만 먹어도 맛있다.
조심해, 이거 안 떨어지게. 어떡하고 있어.
이런 문명의 맛.
짱이다.
버터가 이게 얼마나 소중한 건데 이게.
어떡해.
버터도 보면 참 적당히 알맞게 줬어. 좀 과하게 안 주네. 이렇게 뭐 좀 넘치는 것도 있고 사실 한국 사람이라는 게 정이라는 게 있거든. 덤도 있고 막 그런.
와, 버터를 넣으니까.
덤도 있고 막 그런. 전혀 그런 게 없어.
상상만 해도 맛이 느껴지지 않아? 네. 어떤 맛일 거라. 와, 아, 익었어, 익었어. 야, 이거 원샷이야.
전복을 이렇게 먹어본 적 있어요?
이렇게 먹어본
아니, 그러니까 정글에서.
황당해.
야, 완도 사람들 이렇게 안 먹을 걸? <laughs> 그리고 이렇게 큰 전복이 없어. 다 유명하지.
초대박이다, 이거 초대박. 이건 대박 아니야, 초대박.
아, 잘 빠지는 거 보니까 익었네.
익었어요. 지금 이건 중간 것들은 좀 익은 것 같은데.
뒷면만 딱.
사이드 좀. 얘는 무조건 익었어.
국장님 감사합니다.
무조건 익었어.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버터맛 배어 있어요? 냄새?
오.
막 가까이 익혀야 되나?
맛있다.
<laughs>
맛있다.
나 일단 누나가 맛있다면 너무 안심이 돼.
그럼.
제가 또 맛있을 거거든요.
와, 아니 다 먹어.
와.
야.
와.
야.
안 돼, 다 못 먹어, 질겨. 엄청 질겨.
틀리 빼는 줄 알았어요.
틀리 좀 빼고 먹을게요.
잘라 먹어.
어?
사과를 먹는.
한 번에 못 먹겠어 사실.
사과 씹는 소리.
아그작 소리가 나냐?
그립다. 와.
맛있어요? 어때요, 어때요?
진짜 맛있어.
괜찮지?
저는 원샷으로 하나.
원샷 도전해 보실래요?
아, 그럼 도전이지 나.
이빨 강도 테스트. 그러면 원샷.
아, 아,
원샷. 원샷. 아, 가득 넣어야 돼요.
그거 있어, 그거 있어. 그 소라 그 껍데기.
그게 뭐야?
소라 껍데기 그거 있잖아.
<laughs> 빼고 드세요.
소라 껍데기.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거.
빼고 드세요.
그치 그치. 응. 어, 그치.
형 둘이 빼고 드세요.
너무 맛있어요.
와, 맛있죠?
형 완샷, 원샷. 원샷
원샷이 뭐야? 원샷이 묘미예요.
이거 어떻게 원샷 먹니? 내가 머리, 야, 나 머리 커도 입은 작아.
아, 진짜로요?
와.
아 뜨거워.
뜨거, 뜨거, 뜨거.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와, 진짜 냄새야.
웃겨, 웃겨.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어.
톡을 넣으세요.
이거
너무
근데 진짜 너무 두꺼워서 그래.
버터 있는 거 먹자.
다른 게 아니라 바베큐 먹는 것 같아.
버터 있는 거.
네. 맞아요, 맞아요. 숯불향도 엄청 많이 나고.
그냥 전복이 아니라 무슨 고기 먹는 것 같아.
고기 먹는.
턱이 너무 아파요. 이게 두꺼워서 그래, 애들이.
너무 두꺼워요.
얘를 반을 형님. 얘를 반 이렇게 자르는 거 어때요? 그렇게 말고 이렇게 세로로. 되게 부드럽지 않을까요?
부위가 다 달라지는.
어떻게?
아니 이거 너무 두꺼우니까 나 턱이 아파요.
종민.
확실히 얇아지잖아요.
원샷.
역시 종민.
틀리.
너무 탱탱해서 어긋났어요. 형 이가.
맛있다.
어우 좋아.
내일
야, 근데 고기 먹는 것 같아. 맛있다.
어우 좋아.
내일
야, 근데 고기 먹는 것 같아.
확실히 전복은 우리나라 게 제일 맛있어요.
아, 진짜요?
진짜. 아, 와.
역시 전복은 완도야.
와,
전복은 완도예요. 아니, 잠깐만. 누나, 누나.
되게 부드러웠던 걸로.
현주 형이 전복 홍보대사지. 현주 형이.
응.
그러면 현주 형도 와서 이거 먹어봐야 되겠네. 정글에 한번 먹어달라고 해줘.
현주 형님 전화 안 받더라고요. 옛날에 누나랑 같이 그때 정글 오라고 했더니 그 뒤로 전화를 안 받아요.
현주 형, 정글의 법칙 한번 좀 찾아주세요. 눌러주세요.
눈 못 마주치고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눈이 어디 있는데? 눈이 어디 있는데?
아니, 카메라.
여기. 아, 눈 맞잖아.
손현주 씨 오면 잘할 거야.
누나, 어디 보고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한번 오세요.
한번 오세요.